불꽃 파이터즈, 겉은 불꽃처럼 뜨겁지만 속은 얼음처럼 차가운 내전의 서막이 올랐다. 다가오는 강릉고와의 운명적인 원정 직관 경기를 앞두고 스튜디오 C1의 인기 야구 예능 프로그램 불꽃야구는 단순한 스포츠쇼를 넘어선 인간 군상과 팀역학의 복잡한 드라마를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울산 문수야구장에 모인 파이터즈 선수단은 승리를 향한 열정으로 가득했지만 그 이면에는 예측 불허의 내부 경쟁과 미묘한 감정선이 소용돌이치고 있었으니 이는 단순한 예능의 재미를 넘어선 프로스포츠의 냉혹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충격적인 전개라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들의 숨겨진 갈등은 팀의 승패에 어떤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파이터즈 라커룸의 급작스러운 자리 재배치는 단순한 물리적 변화를 넘어선 팀 내 권력 구도의 미묘한 재편을 상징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결정적인 끝내기 안타를 터뜨리며 팀의 승리를 견인한 강동우 선수가 라커룸의 중심 자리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그 자체로 팀의 성과주의적 문화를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이는 선수들의 위상, 팀 내 기여도, 그리고 심지어는 심리적 안정감까지 반영하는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스포츠팀에서 라커룸의 자리는 단순한 앉을 공간이 아닙니다. 강동우의 중심 입성은 그의 최근 퍼포먼스에 대한 팀과 코칭 스태프의 명확한 인정이자 그가 이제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매김했음을 공표하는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베테랑 이대호 선수의 동우야, 좀 많이 왔다는 덕담 속에는 진심 어린 축하와 함께 한때 자신이 누렸을지도 모를 중심 자리의 무게를 아는 자의 깊은 이해가 담겨 있습니다. 반면 그 자리를 내어준 김문호 선수의 씁쓸한 미소는 단순한 아쉬움을 넘어선 복잡한 감정을 내포합니다. 이는 한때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으나 최근 주춤했던 선수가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 그리고 자신의 입지에 대한 불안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팀 스포츠에서 이러한 내부적인 자리 싸움은 긍정적인 경쟁을 유발할 수도 있지만 자칫하면 선수들 간의 불필요한 긴장감을 조성하고 팀워크의 균열을 일으킬 수 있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특히 중요한 원정 경기를 앞둔 시점에서 이러한 변화는 선수들의 정신력과 집중력에 예상치 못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잠재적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라커룸의 작은 변화가 팀 전체의 사기와 전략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수 있기에 이번 자리 재배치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파이터즈의 미래를 가늠할 중요한 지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에이스 이대은 선수를 향한 김성근 감독의 친절과 그로 인해 불거진 편애 논란은 파이터즈 내부의 팀 사기를 뒤흔드는 심각한 불씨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대은 선수가 다시 검은 머리로 돌아온 것을 두고 장시원 단장이 감독님이 따로 돈을 줬다는 소문이 있던데라고 언급한 대목은 단순한 농담을 넘어선 팀 내의 깊은 불신과 시샘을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프로스포츠에서 감독과 선수 간의 관계는 매우 중요하지만 특정 선수에 대한 과도한 관심이나 특혜로 비춰질 수 있는 행동은 다른 선수들에게 큰 박탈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대은 선수가 아무리 팀의 에이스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할지라도 이러한 편애 의혹은 동료 선수들 사이의 공정성 인식을 해치고 팀워크를 저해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대호 선수가 할아버지한테 용돈 줄 생각은 안 하고 돈 받냐? 라며 은근한 질투를 드러낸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선 팀 내 베테랑 선수들의 보편적인 정서를 대변합니다. 이는 팀의 리더 격인 선수들조차 감독의 처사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이러한 불만은 팀 전체로 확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포츠 심리학자들은 팀 내 편애가 선수들의 동기부여를 저하시키고 불필요한 경쟁심을 유발하며 궁극적으로는 팀의 응집력을 약화시킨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이대은 선수 본인이 나름의 해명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퍼진 소문과 선수들의 시샘 가득한 눈빛은 그 해명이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임을 암시합니다. 이번 편애 논란은 파이터즈가 단순한 개인들의 집합체가 아닌 복잡한 인간관계와 감정이 얽힌 유기체임을 보여주며 다가오는 중요한 경기에서 선수들이 과연 하나의 목표를 향해 온전히 집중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던집니다. 투수조의 야망가로 불리는 신재영 선수의 이야기는 파이터즈 팀 내에서 가장 흥미롭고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가 며칠 전 김성근 감독에게 어떤 지시를 받았다고 말문을 열었을 때 파이터즈 선수들과 장시원 단장이 귀를 의심했다는 대목은 그 지시의 내용이 얼마나 파격적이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이는 신재영 선수가 그동안 팀 내에서 다소 가볍게 여겨지거나 동네북 신세로 인식되었던 배경과 맞물려 더욱 큰 반전 효과를 가져옵니다. 일반적으로 감독의 지시는 선수의 역할 변화나 중요한 임무 부여를 의미하며 이는 신재영 선수가 단순한 예능 캐릭터를 넘어선 실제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이내 라커룸이 웃음으로 물들었다는 것은 그 지시의 내용이 선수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기발하거나 혹은 다소 황당한 것이었음을 암시합니다. 이는 신재영 선수가 가진 독특한 캐릭터와 맞물려 팀 내의 유쾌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그의 야망이 과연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을 남깁니다. 프로스포츠에서 선수의 야망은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팀의 목표와 조화를 이루지 못하거나 과도한 자기중심적 사고로 이어진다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신재영 선수가 과연 이번 기회를 통해 동네북 신세를 벗어나 본업 천재 모멘트를 보여줄 수 있을지는 파이터즈의 이번 시즌 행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장을 넘어 팀 내에서 비주류로 여겨지던 선수가 어떻게 팀의 중요한 퍼즐 조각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될 수 있으며, 이는 스포츠 팬들에게 깊은 공감과 기대를 안겨줄 것입니다. 그의 반전 드라마는 파이터즈의 팀워크와 전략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도 혹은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이 될 수도 있는 그야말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파이터즈의 승부욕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타율 성적 발표는 팀 내의 은근한 경쟁이 얼마나 심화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생각지 못한 의외의 인물이 순위권에 들었다는 사실은 선수들 사이의 감탄과 동시에 강한 견제 심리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프로스포츠 팀에서 개인의 성과가 팀 전체의 사기와 분위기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팀의 승리를 위해 뛰지만 동시에 개인적인 기록과 성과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자 하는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타율과 같은 객관적인 지표는 선수들 간의 우열을 가리는 중요한 기준이 되며, 이는 자연스럽게 내부 경쟁을 유발합니다. 이대호 선수가 안 어울린다는 주변 반응에 사말치고 얘기해라며 발끈한 것은 그의 승부욕과 함께 베테랑 선수로서의 자존심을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이는 단순히 유머러스한 반응을 넘어 팀 내에서 형성된 서열과 기대치에 대한 미묘한 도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경쟁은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선수들의 기량 향상을 촉진하고 팀 전체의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선수들 간의 불필요한 긴장감과 불화를 야기하여 팀워크를 저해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개인 성적에 대한 과도한 집착은 팀의 목표보다 개인의 영달을 우선시하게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파이터즈의 타율 성적 발표는 단순한 기록 공개를 넘어선 팀 내의 복잡한 역학관계와 선수들의 심리 상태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으며, 이러한 내부 경쟁의 불꽃이 다가오는 강릉고와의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는 팀의 응집력과 개인의 성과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는 프로스포츠의 영원한 숙제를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동생 라인의 박용택 캡틴을 향한 거침없는 저격 멘트는 파이터즈 팀 내에 잠재된 세대 갈등과 리더십의 시험대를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선수들이 마시던 음료를 내뿜을 정도로 라커룸이 아수라장이 되었다는 묘사는 그 멘트의 수위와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줍니다. 박용택 선수가 애들이 다 미쳤네라며 극대노한 반응은 단순한 선후배 간의 장난을 넘어선 팀의 캡틴으로서 자신의 권위와 리더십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으로 받아들였음을 시사합니다.
스포츠팀에서 베테랑과 젊은 선수들 간의 세대 차이는 흔히 존재하지만 이러한 공개적인 저격은 팀의 위계 질서와 전통적인 리더십 구조에 대한 도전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이는 젊은 선수들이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고 팀 내에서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욕구를 반영하는 동시에 베테랑 선수들이 느끼는 변화에 대한 저항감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갈등은 팀의 활력과 역동성을 높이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자칫하면 팀 내 불화로 이어져 중요한 경기력을 저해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팀의 정신적 지주이자 구심점 역할을 해야 할 캡틴에 대한 공개적인 도발은 팀 전체의 응집력을 약화시킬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박용택 선수의 리더십은 이러한 상황에서 진정으로 시험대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가 이 상황을 어떻게 수습하고 젊은 선수들의 도전을 팀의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시킬 수 있을지가 파이터즈의 이번 시즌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다가오는 강릉고와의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파이터즈 내부의 이러한 은근한 경쟁과 세대 갈등이 과연 팀워크를 해치는 독이 될지 아니면 더 강한 팀으로 거듭나는 촉매제가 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스테이지 sweep이라는 큰 목표가 걸린 만큼 이들의 내부 역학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며 이는 스포츠 팬들에게 단순한 경기 관람을 넘어선 인간 드라마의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